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요, 훈련이 아니라 비행기입니다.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세요?
야, 김자중이, 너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싫으면 나가. 너 하나만 나가면 돼. 내 말하겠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너 하나만 나가면 돼.
강석진!
What's that? Airplane. 비행기. 비행기.
그라이끼레기 우리의 조선의 비행기다 이기지?
예, 선생님. 그렇다니까요, 형님. 이제 일본으로 날아가서 천황궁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일만 남았다 이겁니다.
야, 희중아, 이거 좀 작아갖고 네가 타겠나?
아따, 걱정 마쇼. 안 되면 끌고 가볼란게.
어디서 이런 고물 비행기가 온 거예요?
또 저 자식, 또 저 자식. 아니 도대체 저 자식 누가 뽑았습니까? 배워먹지 못한 후레 자식 같으니라고. 이씨. 너 오늘 한번 맛 좀 봐라. 너 오늘 딱 걸렸다 이씨.
그만해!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너희 둘은 왜 항상 만나기만 하면 싸우는 거야? 그렇게 원하던 비행기도 우리 앞에 있는데!
여러분, 조국 독립을 위해 조그만 힘이라도 모아야 할 때 생사를 같이 할 동료들끼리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서야 어떻게 중요한 거사를 행할 수 있습니까?
전 저런 고물 비행기 안 탑니다.
각자 돌아가 오늘 하루 일과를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린신!
중국인 여자친구 리밍의 소개로 비행학교에 들어오게 된 임현. 그는 리밍의 아버지를 통해 비행기로 조선의 독립을 앞당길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된다.
我父亲是中国是飞机大队的队长，他这次来时来去，他想着订的飞机的。
什么？飞机队伍进队就战有用吗？
你还不知道吗？这上次世界大战中，飞机起到了日本重要的作用。你好，咱中国水就掌握在空军的手里了。
也就是说，用飞机也能打击敌人喽？
是的，像现在的朝鲜，如果要把敌人赶出自己的祖国，那这个更是要飞机了。
爸爸，你不要忘了，你现在不是以将军的身份站在这里，而是以我父亲的身份站在这里。
对了，我们光说了我一面的话了。
爸爸，不是不关心这件事情，而现在不是说这些的时候。
不，我不需要到我先看你了。
谢谢。那为了中朝让骨的独立，你为了你们难过，干杯，干杯！
干杯！
Sung, are you ready?
I'm ready, sir.
You know, you're the first one in this program to take off.
Yes, sir.
Do a good job.
Yes, sir.
승재야, 자신 있니?
예, 자신 있습니다.
그래, 조심히 잘 갔다 와라.
걱정 마세요. 어, 이거 왜 이러지? 비행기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아! 비상 착륙한다! 아!
빨리 좀 와봐요! 황교안 비행기!
Brian, come on! Everybody else, come on, let's hurry up, hurry up!
교, 교, 교관님,
교관님, 예.
교관님, 저희 알아보시겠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시 기체에 문제가 있었대요. 어떤 싸가지 없는 놈 새끼가 연료에 물을 탄 것 같아요.
뭐? 아니, 누가?
아직은 모른답니다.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아, 나랑 같이 탔던 그 친구는?
교, 교관님, 예, 저, 그, 그기에 죽, 죽, 죽으신다.
뭐? 아니, 그, 그게 정말이야? 정말이냐고! 아.
내가 뭐라 그랬어요? 그 고물 비행기가 문제라고 했잖아요.
자중아, 그만 좀 해라.
왜요? 내가 틀린 말 했어요? 그 고물 비행기 타고 나가서 그 아이 죽은 거 아닙니까?
기, 김영!
우리가 이 개죽음 당하려고 여기 온 줄 알아요?
야, 김자중이, 너 주둥아리 함부로 놀리지 마라. 인간 같지 않은 놈. 씨. 야, 김자중이 거기 가서!
훈련생들은 모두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 그래. 저 교, 교관님 시식으로 우린 저 나가자. 응?
예.
가자.
엄마 말 잘 들어야 된대.
아버지, 아버지 그게 무슨 말이고? 우와, 아버지 또 어디 가노?
아버지, 이 장호한테 줄 선물 사러 갔다 올 끼구만.
아버지 지금 선물이라고 했나? 선물? 무슨 선물?
빼앗긴 우리 조선 땅 찾아갖고 우리 호야 마음껏 뛰놀 수 있게 할라 안 카나?
에휴, 난 또 무슨 선물이라고. 아버지 오신 지 며칠 됐다고 또 간다 카노.
호야, 아버지는...
아버지, 나도 이제 안 속는다. 국하면 내도 아버지 따라 갈 기다. 갈 기다. 갈 기다.
호야! 니는 커서 큰 사람이 되기래. 어깨 쭉 피고 다니면서 조선말도 마음대로 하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큰 사람이 되기래. 그러려면 잃어버린 나라를 꼭 되찾아야 한대. 사람도 나라도 힘이 있어야 한다, 아이가. 알겠나, 호야?
아버지! 아버지!
왜 그러세요? 괜찮아요?
내가 죽였어요. 내가.
한교관님, 그건 사고였어요. 사고는 누구에게나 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 친구가 몇 살이었는 줄 아세요? 이제 막 스무 살이었어요. 그런데 그 젊디 젊은 친구는 죽고 나는 살았어요.